엄마 아빠 중에 하나를 내가 받는 거예요. 두 번째, 체질은 한 번 결정되면 절대로 변하지 않고요. 또한 체질이 결정되면 외모가 달라요. 자, 우리 학생 잠깐만 나오세요. 잠깐만 나오세요. 네, 잠깐만 나오세요. 네, 잠깐만 나오세요. 자, 감사합니다. 자, 저와 우리 학생 체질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laughs> 자, 확실히 다를 거예요. 자, 체질이 다르면 외모와 체형, 골격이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달란트도 다를 거고 옷을 입는 취향도 다를 거예요. <laughs> 대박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너무 좋아요. 이런 학생이 제일 좋아요. 자, 그리고 체질이 다르면 생리변경상이 달라요. 저는 80kg 되는 게 꿈이었어요. 저희 집에는 남자친구 80kg 이하 몸무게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 둘째 형의 몸무게는 125kg, 제 조카는 137kg. 자, 저는 아무리 먹어도 80kg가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우리 둘째 형 지금 18년 7개월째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근데 몸무게가 125에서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자, 요새 뜬 자매가 있죠? 홍자매. 자, 둘이 자매인데, 자, 체형과 모습이 비슷해요, 달라요? 달라요. 그게 바로 체질이에요. 같은 형제 자매라도 체질이 다르면 이렇게 다를 수 있어요. 자, 당연히 병리 현상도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뿐만 아니라 체질이 다르면요, 사물에 대한 기질특이성이 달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프레임 자체가 달라요. 똑같은 걸 봐도 다른 게 보일 수 있어요. 자, 우리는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게 뭐냐면 내가 행복하면 남도 행복한 줄 알고 내가 맛있으면 남도 맛있을 줄 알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똑같은 걸 보더라도 내 눈에 보이는 거는 프레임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프레임이 결국은 체질에 따라 다르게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과학적으로 발견한 게 바로 우리 이재마 선생님이세요. 자, 체질을 분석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링 테스트 미국 거예요. Pendulum 유럽 거예요. 체형 관찰 가능해요. 뿐만 아니라 저렇게 생체 정보 측정기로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나중에 앱 다운받으셔서 한번 체질 분석 한번 해보세요. 앱 이름은 체질의 이치예요. 거기서 앱 다운받으시면 여러분들은 설문지에 의해서 나름대로 체질을 분석할 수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목소리 톤, 걷는 걸음, 소화시키는 정도에 따라 얼마든지 체질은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 체질은 네 가지 장기의 강약에 따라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가지 장기는 폐, 간, 췌장, 신장 이 네 가지고요. 태양과 태음은 장기의 구조가 정반대고 소양과 소음은 장기의 구조가 정반대인데, 자, 전체 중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갖고 있는 것은 태음인들이에요. 자, 태음인의 특징, 간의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 몸에서 간이 하는 역할이 뭐예요? 해독, 그쵸? 자, 저들은 해독을 너무 잘 시켜요. 약간 상한 음식 먹고 탈이 난다, 안 난다? 네, 안 나요. 자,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에요. 두 번째, 우리 인간은 입과 위에서 음식을 소화시킨 다음에 소장에서 흡수하는데, 이들은 영국제 다이슨 진공청소기를 소장에 붙들고 있어요. 내려가는 영양소 놓친다, 안 놓친다? 안 놓친다. 다 빨아들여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피하지방이 발달돼 있대요. 이들은 곡간이 넓어요. 자, 다 빨아들인 거 어떻게 해요? 차곡차곡 쌓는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저런 장기의 구조를 갖고 있으면 저 체질 살이 잘 찔까요, 안 찔까요? 쪄요. 네. 그래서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체질이 바로 어떤 체질이에요? 바로 태음이라는 체질이에요. 자, 소양인 이런 체질이에요. 먹자마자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먹자마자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가만히 앉아있는다, 방방 떠다닌다. 그쵸, 떠다닌다. 자, 그럼 이렇게 떠다니는 사람 마무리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그쵸, 안 되겠죠. 아우, 너무 똑똑해. 나중에 선물 줄 거예요. 자, 중요한 거. 별자리, 띠, 혈액형하고는 달라요. 이런 장기 구조를 가지면 그 사람의 행동이 결정나고 체형이 결정나면서 발달하는 두뇌 부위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소양인, 이렇게 방방 떠다니는 소양인, 머리가 창의적으로 발달할까요? 아니면 분석적이고 논리적으로 발달할까요? 그렇죠, 창의적이에요. 그래서 소양인들은 창의적인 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거라는 거죠. 자, 체질은 옛날에 어떤 한의학자가 호랑이 담배 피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미래 학문이에요. 하나를 알면 열을 알 수 있다는 게 체질의 특징이에요. 자, 특징 볼게요. 자, 태양인 전체 국민의 약 0.1%예요. 자, 이들의 특징.